발굴. 이 자료는 보는 이에 따라서 혐오스러우며 공포스러울 수 있습니다. 이오몽님은 과감히 다음 글로 넘어가 주시고 심약자분들은 스크롤 내리지 마시고 다음으로 넘어가 주세요. <laughs> 아니 왜 저는 뭐 심약자보다 못합니까? <laughs> 저는 왜 과감히 다음 글로 넘어가지고 심약자분들은 스크롤 내리지 말고 다음으로 넘어가라고 이렇게 <laughs> 말씀을 하고 그러세요? <laughs> 아니 뭐 나는 나 심약자보다 뭐 더 못하다는 거야? <laughs> 아니 그러니까 하지 말라 하면 더 하고 싶어. 혹시라도 문제가 될 수 있기에 방송 송출은 하지 말아주시고 다음 걸로 넘어가 달라고요? 아, 나 이거 못 참겠어. <laughs> 아니 나 이거 보고 싶은데? 잠깐만. 오, <gasps> 지하 7층 구조물 속에 나온 미라는 굵은 밧줄로 온몸이 꽁꽁 감긴 채 웅크린 자세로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싸고 있어. <gasps> 어머, 어머. 최소 800년 전 사람으로 추정되며 밧줄에 묶인 채 생매장 순장. <gasps> 헐! 점점 호흡이 힘들어 두 손을 모으고 숨을 쉬기 위해 발버둥. 남미 마약 카르텔의 잔인함이 선조들로부터 시작된 것 같다. 헐! 와, 대박이다. <gasps> 이건 심약자가 못 볼만하네. 이제 저는 심약자보단 강한 사람입니다. 오늘 봤죠? 저 심약자보다는 좀 강합니다, 그래도. 아, 근데 너무 안타깝다. 이거 진짜 어떻게 사람을 생매장하는 게 문화인 것 자체, 이게, 에?
이럴 줄 알고 사진 3장은 수정하여 뺐습니다. 하여튼 말 안 들어.
아, 아이씨. 아이, 그런 거였어? <laughs> 아니, 왜, 아, 왜 뺐어요? 아이, 보여줘! <laughs> 아니, 뭐야? 아, 그런 거였구나. 아이, 까비. <laughs> 예측건. <laughs> 아이, 잘 봤습니다. 뭐 몇 개 빼지긴 했는데, 그래도 잘 봤습니다. 살 좀 쪘다는.